샬롬, 하나님께 예배하는 여러분을 주님의 사랑으로 환영합니다. 이제 우리가 묵상기도로 함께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겠습니다. 우리의 능력이 되시는 하나님을 향하여 기쁘게 노래하며 야곱의 하나님을 향하여 즐거이 소리칠지어다. 실을 읊으며 소고를 치고 아름다운 수금의 비파를 아우를지어다. 아멘. 우리의 능력이 되시는 하나님, 우리가 아버지 앞에 예배합니다. 우리의 찬양이 기쁨의 찬양이 되게 하시고 우리의 예배가 감사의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마음에 가득한 염려가 사라지게 하시고 주님의 은혜가 채워지는 예배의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하겠습니다. 우리가 부를 찬송은 찬송가 이백팔십육 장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입니다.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날 붙들어 주시고 내 마음에 새 힘을 주사 늘 기쁘게 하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맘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내 소원 다하시고 내 무거운 짐 맡아주사 참 평안을 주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맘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날 정결케 하시고 그 은혜를 내 맘에 채워 늘 충만케 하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맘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내 길 인도하시고 주 성령을 내 맘에 채워 늘 충만케 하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맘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 아멘. 봉헌 시간입니다. 우리의 봉헌은 여러분 주변의 어려운 이웃이나 개척교회 혹은 선교사님들이나 부모님을 통해서 하나님께 드리는 봉헌입니다. 여러분이 주님의 제자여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이웃에게 베푼 선행을 위해 드리는 봉헌 기도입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누구든지 너희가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하여 물 한 그릇이라도 주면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가 결코 상을 잃지 않으리라. 아멘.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하며 이웃들과 사랑을 나눕니다. 아버지, 받아주시옵소서. 이 사랑을 전하는 마음이 계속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과 형편을 지켜주시고 우리가 주님의 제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의 삶을 위해 기도드립니다. 우리의 육신을 건강케 하여 주시옵소서. 몸이 아프고 마음이 아픈 하나님의 자녀들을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건강한 몸, 건강한 마음으로 찬양하며 주님의 사랑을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 형편과 환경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주의 자녀들의 모든 문제를 아버지 아시오니 주님, 탄식하는 기도를 들으시고 아버지께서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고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십이 장 이십팔 절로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받들어 읽겠습니다. 서기관 중 한 사람이 그들이 변론하는 것을 듣고 예수께서 잘 대답하신 줄을 알고 나와 묻되 모든 계명 중에 첫째가 무엇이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첫째는 이것이니 이스라엘아 들으라. 주 곧 우리 하나님은 유일한 주시라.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것이요. 둘째는 이것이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라. 이보다 더 큰 계명이 없느니라. 아멘. 지난주 내내 제가 좀 아팠습니다. 이, 삼 주 전부터 조금 쉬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무시해서 그랬는지 아, 된통 앓았습니다. 큰 병이 있다거나 그런 건 아니고 아마도 이석증인 것 같은데 일어날 수가 없을 정도로 심했습니다. 조금만 움직여도 속에 있는 걸 다 게워낼 정도로 너무 어지러웠습니다. 지금도 눈을 좀 뭐 어떻게 움직이면 어지럽고 그렇고 그런데 그래서 새벽 말씀도 준비 못하고 매일 약 먹고 자고 어, 그, 음, 그러, 그랬습니다. 그래도 잠만 잘 수는 없으니까 일어나지 못하더라도 누워서 책을 읽는데 책의 내용 중에 이런 표현을 보았습니다. 다시는 볼 수 없게 된 제자들을 그리워하는 스승의 마음을 사무치게 그립다는 말로 표현하는 장면이었습니다. 그 장면을 읽는 순간 책을 내려놓고 사무치게 그립다라는 감정을 조용히 곱씹어 보았는데, 그러게요. 아파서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누워있게 되니까 사무치게 그립다라는 감정도 있었지 싶더라고요. 제가 외국에 살다 보니 보고 싶은 친구들, 보고 싶은 집사님들, 또 가족들, 보-, 가족들도 보고 싶고 일본에 계신 형님도 보고 싶고 오래전 돌아가신 큰 형님이나 아버지도 보고 싶을 때가 있긴 한데 그런 감정도 일을 다 끝내놓고 밤이 늦어서야 조용한 가운데 느낄 수 있는 감정이지 일상 중엔 느낄 수 없는 감정이더라고요. 일상이 너무 바빠서 그런 감정을 느낄 틈이 없잖아요.
저만 그렇겠어요? 여러분도 다 바쁘시죠? 일도 바쁘지만 마음도 바쁘죠? 일 하나 해결해 놓고 나면 다른 일이 생각나고, 그 일 처리하고 나면 또 다른 일이 생각나고, 일을 다 해결하고 나면 지쳐서 수고한 내게 보상하느라 바쁘고, 학창시절 좋아했던 선생님이나 친했던 친구들이나 먼저 하늘나라에 가신 가족들을 그리워할 수도 없을 만큼 우리 마음이 바쁘잖아요. 너무 바빠서 자녀들의 말을 귀담아 들을 시간도 없고, 아내나 남편의 이야기를 경청해 줄 시간도 없고, 지나간 시간을 그리워할 틈도 없는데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할 틈은 있을까 싶은 마음이 들더라고요. 오늘 예수님의 말씀이잖아요. 가장 큰 계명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고, 그와 마찬가지로 이웃을 나 자신처럼 사랑하는 것이 가장 큰 계명이라고 하시는데, 바빠서 사랑하는 배우자나 자녀의 이야기를 들어줄 여유조차 없는데 이웃은 어떻게 사랑할까 싶어요. 우리 마음엔 가족을 향한 마음의 여유조차 없는데 이웃을 향한 마음의 여유는 요원한 얘기겠구나 싶습니다. 정말이지 하나님께서 허락하시지 않으면 이웃을 내 몸 사랑하듯 사랑하는 일도 가능한 일이 아니겠구나 싶습니다. 현대인들 대부분이 다 그렇겠죠. 여러분도 많이 바쁘시죠? 해결할 일도 많고 살펴야 할 인맥도 많고 그렇게 많이 바쁘실 텐데 잠깐이라도 쉬십시오. 쉬면서 여유 있는 마음으로 자녀의 말도 들어주시고 아내의 이야기, 남편의 이야기도 들어주십시오. 그렇게 여유를 두고 이웃도 한번 살펴보시고요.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제일 큰 계명이라 하시는데 우리가 너무 바빠서 그럴 틈도 없다면 알면서도 하지 못하니 아쉬운 일이잖아요. 바라기는 하나님께서 여러분 마음에 쉼을 주시고 가족들의 마음도 살피고 가까운 이웃의 마음도 살필 수 있는 틈을 주시고 사랑을 표현하고 베풀 수 있는 여유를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먹고 살려니 참 바쁩니다. 너무 바빠서 사랑하는 가족을 돌아볼 시간조차 없습니다. 아버지, 우리 마음에 쉼을 주시고 사랑하는 가족의 마음을 살필 수 있도록, 이웃의 마음을 돌아볼 수 있도록 여유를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영생 허락 받았으니 의심하주 없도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이제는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독생자를 보내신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는 성령님의 역사하심이 주님을 구주로 고백하는 자녀들과 늘 함께 하시며 믿고 의지하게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